이 소재는 이 제품을 깎기 위해서 <clears throat> 소재는 요렇게 생긴 소재가 있고, 이, 이쪽은 안 깎는다 생각하고 육십 파이만 가공하지 않으면 생각하고 육십 파이 소재를 가지고 얘를 깎겠다 생각할게요. 그리고 여기는 길이는 깎아내야 될 양이 이 밀리미터가 있다. 원점이 되기 위해서 깎아낼 양은 이 밀리미터가 있다는 거. 그럼 토탈 소재는 육십이짜리 소재라는 거야. 파이 육십에 길이가 육십이짜리 소재를 가지고 얘를 깎겠다는 거예요. 그러면 안전 높이는 엑스 육십이가 되고 Z는 이십만큼 떨어진 여기가 안전 높이가 될 거고, 그 다음 제트 오로 한 번 더 붙여줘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. 이렇게 이 차 안전장치로 이렇게 들어왔고, 여기서부터 이제 단면을 칠 겁니다. 지 공공은 급속이라 그랬고 지 공일은 절삭이에요. 그럼 예를 들면 지금 내가 지금 제트 오 위치에 있는데 <clears throat> 물건을 깎기 위해서 지 공일로 들어갈 겁니다. 지금 얼마 우리가 이, 이 부분은 얼마를 깎아야 되죠? 여기 깎아야 될 Z를 깎아야 될 양은 얼마? 이 밀리미터 있다 했죠? 이 밀리미터. 얘가 총 육십이라 했잖아. 그러면 이 밀리미터를 깎아내야 육십이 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 밀리미터를 깎아야 된다는 거야, 이 부분에. 그러면 실질적으로 내가 깎아야 될 양은 일 밀리미터씩 깎는, 단면에 일 밀리미터씩 깎을 거야. 그러면 이, 이 밀리미터 깎아야 되는데 내가 일 밀리미터씩 깎는다 치면 지 공일 제트 영 점까지 들어가면, 아, 영 점 말고 제트 일 점까지 가면 내 공구가 소재는 이렇게 있다 치면 이 밀리미터, 얘가 이 밀리미터면 내 공구는 일까지 이렇게 온다는 거예요. 그럼 얘를 깎게 되면, 예를 들면 얘가 내려와서 쭉 깎게 되면 이만큼이 날아간다는 거죠. 얼마만큼? 일 밀리미터가. 그러면 이 밀리미터가 남는다는 거야. 토탈 이 밀리미터인데 일 밀리미터 깎았으니까 일 밀리미터가 남는다는 거야. 이게 어제 여러분들 헷갈린다고 자주 말했던 게 그건데, 왜 일 밀리미터 깎는데 자꾸 일이냐 뭐 이렇게 의문을 가진 부분이 분명히 나오게 돼 있어요. 그건 이제 나중에 그런 부분이 나오면 다시 설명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돼 있고, 자, 제트 이까지 가서 내가 깎을 거야. 지 공일은 깎는 거라 그랬어. 깎는 거라서 천천히 이동해야 되는데, 이동할 때는 이동 속도가 필요해요. 그래서 F라고 합니다. 피드라 그래. 피드. 피드에 F 써서 F는 영 점 이오라고 이렇게 줄 겁니다. 이오비. 블럭이 끝났다. 아, 내가 제트 오까지는 빠르게 갔고, 지금부터 이제 제트 일, 내가 실제 깎기 위한 제트 일까지는 천천히 들어가면서 영 점 에프 영 점 이오라는 속도를 가지고 일 회전할 때 영 점 이오만큼 가라는 의미예요. 회전당 이송이에요. 선반은 회전당 이송. 그래서 일 회전할 때 영 점 이오 가라는 그런 의미로 에프 영 점 이오를 준 거고, 하면 이렇게 천천히 오에 있다가 천천히 이렇게 제트 이까지 들어옵니다. 이렇게. 그러면 들어왔다면 이렇게 소재가 이렇게 있으면 이까지 들어온 데서 밑으로 내려와서 얘를 깎아야 될 거예요. 이렇게 깎는다는 거죠. 어디까지? 지금 제트로 들어왔으니까 깎으려면 얘를 단면에 다 치려면 어디까지 들어오면 다 깎일까요? 얘가.
영.
그렇죠. 영이죠. 영. X 영까지 오면 다 반만큼 깎이면서 회전하고 있다면 반도 깎여서 영이 되는 순간 다 깎여 나간다는 거예요. 그럼 뭐가? 뭐가 영이 돼야 되죠?
Z가 영.
Z가 영이 되면 안 되죠? Z는 일이죠, 지금. Z는 일 밀리미터 깎으려고 일에 갖다 놨고, Z가 들어갔으니까 깎으려면 뭐가 움직여야 돼? 무슨 축이 움직여야 돼요? X축이 움직여야 되죠. X가 어디까지? 영 점까지 가야 된다는 거예요. 요렇게. 그러면 공구가 어떻게 움직이느냐? 제트 이까지 요렇게 왔다가 요렇게 이까지, 일까지 오고 엑스 영까지 요렇게 내려옵니다. 이렇게. X를 깎는다는 거예요. 영까지. 그러면 지금 이제 이 소재는 일 밀리미터만 남아있는 거예요. 제트 일에서 깎았기 때문에. 요 말이 이해가 되시나요? 지금 내가 깎아야 될 여유가 일 밀리미터 남아있다는 거. 이해가 잘 안 되시나? 이 제품을 깎기 위해서 요 모양을 만들어야 돼. 그럼 소재가 이만큼 있는 거야. 그러면 이 소재에서 요렇게 단면을 쳐내야 얘가 이 바닥에 뒤통수가 나온다는 거죠. 그럼 내 소재는 얘보다 긴 이만큼 튀어나와 있단 말이야. 그럼 여기가 어디예요? 이 단면 여기가 좌표로 따지면 뭐예요? 여러분들 기준에서. Z가 얼마예요, 여기가?
영.
Z가 여기, 얘가 Z가 영이란 말이야. 근데 소재는 더 크단 말이야, 이렇게. 얼마만큼? 우리가 이만큼 크다 해놨어요. 육십짜리인데 육십이라고 해놨단 말이야. 그럼 이만큼 잘라내야 얘가 나온단 말이야, 이 길이가. 그러면 이만큼 잘라야 되겠죠. 얼마씩? 일씩 자를 거란 말이야, 일씩. 그럼 여기가 제트 영이니까 일 밀리미터 자르, 이 밀리미터 더 잘라내야 되는데 내가 일씩 자를 수 있으니까 어디 가면 일 밀리미터 자르겠냐를 생각해 보는 거지.
Z 이만큼 내가 가면 잘라버리면 일이 잘리는 거잖아. 이해되나요? 이 말이? 지금 이만큼 긴 걸 이만큼 들어가서 잘라버리면 Z보다 오른쪽 이만큼 튀어나온 것에서 잘라버리면 이만큼이 잘라나가는 거지. 그럼 실제로 깎여나갔기 때문에 이제 얘는 일밖에 안 남아있는 거야. 맞죠? 이해되신, 되셨나요, 이제? 그러면 다시 또 일 밀리미터 더 깎으면 영이 된 거죠.
영.
그렇죠? 그 개념이란 말이야. 그럼 지금 이 원리에 의해서 이 소재가 실질적으로 얘보다 이렇게 육십이짜리 소재를 가지고 여기가 제트 일이고 여기가 제트 영이란 말이에요. 그럼 여기는 제트 영, 여기는 제트 일, 제트 이 구간인 거야. 오른쪽으로 갈수록 플러스니까 왼쪽으로 갈수록 마이너스고. 그럼 실제로 내 소재는 오에 있는 여기 있지만 안전하게 깎기 위해서 제트 이까지 이렇게 붙여줬고, 붙여준 상태에서 밑으로 내려오면 이 이까지 이렇게 와서 내려와 버리면 얘가 다 잘려 나가 버린다는 거죠. 깎, 깎여 버린다는 거죠. 없어진다는 거죠. 그럼 실제로 남아있는 건 이만큼 남아있는 거예요. 그럼 얘도 없애줘야 되겠죠. 근데 지금 어떻게 되어 있어요? 공구랑 소재가 붙어 있죠. 그럼 깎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? 그러니까 지금 내려온 공구가 다시 위로 올라와야 될 거 아니에요. 이렇게. 여기서 이렇게 들어갈 수는 없단 말이야. 바로. 그럼 공구가 위로 올라와야 돼요. 그러면 다시 위로 올려주자고. 어디까지? X 어디까지 올려줄까요?
육십이?
그렇죠. 그겁니다. X 육십이 점까지 올라온 여기가 안전한 위치란 거지. 육십 소재를 깎기 위해서 한번 깎았으면 다시 얘를 더 깎기 위해서는 얘보다 높은 곳까지 다시 올라와야 이쪽으로 갈 수 있다는 거야. 요 말뜻이 좀 이해되시나요? 항상 안전한 곳에서 이동을 해야 된다는 거야. 그러면 육십이까지 다시 올라왔다는 거죠. 그럼 지금 공구와 소재가 붙어 있어. 붙어 있는 걸 올리면서 좀 떨어뜨려 줄 거야. Z 이 점으로 이렇게. 그럼 실질적으로 공구가 깎고 똑바로 올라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약간 떨어지면서 이렇게 올라옵니다. 이렇게 이까지 오면서 이렇게. 일에서 이렇게 일에서 이렇게 깎았고 떨어뜨려주면서 그대로 올라오는 게 아니고 떨어뜨려, 공 붙어 있는 거에 떨어뜨려주면서 이렇게 X는 육십이까지 Z는 이까지 이렇게 떨어뜨려주면서 올라왔어요. 안전하게. 그 다음 다시 Z 영 점까지 들어가는 거죠. 영 점까지 다시 공구가 이렇게 들어왔고 이 상태에서 어디까지 X까지 내려오면 얘는 Z가 영이 되는 거야.
X 영 점까지 이렇게 내려오면 이 고-, 길이는 이제 이 일에서 한번 깎았고 빠지고 이 제트 영에 가서 한번 깎고 이렇게 빠지면 얘는 길이가 육십이 된다는 거죠. 이십이 번 깎음을 해서. 근데 우리 지금 뭐 깎고 있는 거죠? 정삭이 아니라 황삭 깎고 있다는 건 정삭 여유를 남겨줘야 된다는 거예요, 여기에. 그래서 영으로 하지 말고 아 영 점 이 정도 좀 남겨놓자. 깎 때, 깎을 때 정삭할 때 정삭으로 영 점 이 정도 깎기 위해서 영 점 이만 남겨놓자. 그래서 영으로 하지 말고 영 점 이에서 깎아준다는 거죠. 그럼 실제로 여기까지 깎고 나면 여기 영 점 이가 남아있는 거예요. 이 남아있는 걸 어떻게 한다? 다시 지엑스 육십이 점 제트 이 점 요렇게 안전하게 다시 떨어뜨려주고 요렇게 들어가서 깎고 빠지고 들어가서 깎고 빠지고 요렇게 한 거예요. 빠졌으면 이제 안전한 위치에 온 거죠. 이 작업은 단면이 닫힌 거야. 단면 닫혔으면 뭐 하면 되겠어요? G 이십팔 U 영 점 W 영 점 절삭유가 돌고 있어. 엠 공구 절삭유 꺼줄 거야. 엠 공오 주축이 회전하고 있어. 아까 엠 공삼, 엠 공사는 회전이고 엠 공오는 회전 정지라고 했어요. 그래서 정지시켜 줄 거야. 회전도 정지시키고 절삭유도 앞에 켜줬으니까 꺼줄 거야. 그다음에 작업이 끝났으니까, 예를 들면 단면 치는 작업이 끝났으니까 원점 복귀하면서 절삭유 끄고 회전도 꺼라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 다음 이제 마지막에 엠 삼십 이렇게 적어주면 얘는 프로그램 종료입니다. 프로, 프로그램 종료다. 프로그램이 끝났다 하는 프로그램 종료가 됩니다. 여기에 이제 단면 치는 방법이에요.